얘들아, 영구할매랑 놀자 한자이야기 십사 화 아기돼지 삼형제 일 차시 동화 듣기 시간입니다. 엄마 돼지가 말했어요. 얘들아, 이제 너희들이 다 컸으니 세상으로 나가서 각자 생활하도록 하거라. 자, 이제 각자의 집을 짓도록 하자꾸나. 꿀꿀 꿀꿀 꿀꿀꿀. 집을 짓자 집을 짓자 가볍고 짓기 쉬운 짚으로 짚으로 집을 짓자. 나는 첫째, 가볍고 짓기 쉬운 집이 최고야. 얼른 얼른 푹신푹신 초가집. 집을 짓자 집을 짓자 무늬가 고운 나무로 나무로 집을 짓자. 나는 둘째, 무늬가 고운 집이 최고야. 빨리빨리 뚝딱뚝딱 나무집. 집을 짓자 집을 짓자 기둥을 세우고 벽돌을 쌓고 안전하게 짓자. 나는 셋째, 기둥 세우고 벽돌 쌓은 튼튼한 집이 최고야. 다음날 배고픈 늑대 한 마리. 아, 배고파. 뭐 먹을 건 없을까? 어디선가 만난 꿀꿀이 냄새가 나는걸. 저기 저 초가집 안에 있나 보다. 첫 번째 돼지가 집을 지었지. 짚으로 가볍고 쉽게 지었지. 늑대가 나타나 늑대가 나타나 후 무너졌다네. 빠샤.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지었지. 무늬가 고운 나무로 지었지. 늑대가 나타나 늑대가 나타나 후 후 무너졌다네. 빠샤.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지었지. 기둥 세우고 벽돌 쌓아서 안전하게 지었지. 굳세게 지었지. 그러니 어떻게 되었겠어? 아무리 늑대가 있김을 후, 후, 후 불어도 끄떡없다네, 끄떡없다네. 튼튼한 집을 지읍시다. 안전한 집을 지읍시다. 아름답게 지읍시다. 자, 이제 한자와 연결하기를 해볼게요. 엄마 돼지가 뭐라고 했을까요? 각자 생활하도록 하거라 그랬죠. 자, 생활, 생활. 자, 여기 이 생활에서 생은 태어나다, 살다, 태어나다, 살다, 태어나다, 살다. 이 활도 같은 뜻이에요. 살다, 태어나다, 살다, 태어나다, 살다, 태어나다. 가볍고 쉽게 집을 지었어요. 가볍다, 가볍다, 가볍다. 그리고 어떻게 쉽게 지었죠? 쉽다, 쉽다, 쉽다. 자, 가볍고 쉽게 집을 지었어요. 집, 집, 집. 가볍고 쉽게 집을 짓는 것이 가장 최고라고 했어요. 가장 최고, 가장 최고, 가장 최고. 두 번째 돼지는 무늬가 고운 나무로 지었어요. 자, 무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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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늬. 무늬가 어떻게 해요? 무늬가 곱게, 곱다, 곱다, 곱다. 무늬가 고운 나무로 집을 지었죠. 세 번째 돼지는 안전하게 집을 지었어요. 안전에서 첫 번째 글자는 편안하다, 편안하다, 편안하다. 자, 두 번째 글자는 바람이 불어도 어, 무너지지 않게 온전하다, 온전하다, 온전하다. 자, 기둥을 세우고 벽돌을 쌓았어요. 기둥을 어떻게 했다고요? 세우다, 세우다, 세우다. 자, 벽돌을 쌓다, 쌓다, 쌓다. 자, 안녕히 계세요.